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관해 오신 역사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지혜로 이 시간을 맞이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가르치심을 알아들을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부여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백성의 바람과는 너무 달랐던 왕들의 시대, 대략의 열왕기 상부터 역대하까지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대로 구약의 역사를 정리를 해놨는데요. 오늘부터 다루게 될 내용이 벌써 요만큼이에요. 그래서 어쩌면은 올해 말까지 하면은 거의 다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 이 왕정시대를 전체적으로 다루긴 하지만 다음 주에도 몇 군데 좀 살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왕정시대가 오늘 다 끝나는 거는 아니에요. 주로 보게 되는 지역은 이 파란 박스 안에 이스라엘 영토 안에서 일어나겠지만 오늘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를 생각할 때 이 아시리아, 아수르라고 또는 영어로 아시리아라고 하는 이 지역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벨론 지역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죠.
나 빠져나왔어.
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세 왕의 이름이 이렇게 나옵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 색깔이 좀 다르죠? 왜 이렇게 다르게 했을까요? 먼저 이 세 사람은 공통점이 있는데 다 40년씩 통치를 했습니다. 이 세 사람이 가르치던 시대를 단일왕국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때는 나라가 나눠지기 전이니까 통일하면 나눠져 있던 게 다시 합치는 거니까 통일왕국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 것 같고, 단일왕국. 세 명의 왕이 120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이 120년에 걸친 첫 세 왕들의 시대에 그 중에 어느 왕의 시대가 가장 좋은 시대였을까요? 여러분 생각에.
솔로몬.
다윗과 솔로몬이 나왔고 혹시 다른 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손가락으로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누구 입장인가요?
그냥 자기 생각에.
백성.
린이 그 시대에 살았으면 백성이었겠죠? <laughs> 자, 이유가 뭘까요? 한 분은 다윗이라고 대답하셨고 한 분은 솔로몬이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왕국의 기틀을 이미 다 마련을 해놔서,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에 가장 강했고 성전도 만들고 궁궐도 짓고 막 이렇게 그게 돼 있어서.
아, 네.
다윗을 택한 거는 다윗이 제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네.
왕이.
누군가에게 질문한다면 다윗 아니면 솔로몬만 선택할 거라는 것은 예상을 했습니다. 아무도 사울을 선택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죠. 일단은 여기 색깔이 다른 이유는 이제 족보가 그 집안이 다르기 때문에, 그죠? 사울은 베냐민 지파였고 다윗부터는 유다 지파로 다윗의 뿌리가 계속 이어져 가도록 되어 있죠. 다윗 시대에는 전쟁이 많았습니다. 솔로몬 시대에는 전쟁은 없었어요. 평화의 왕이었죠. 다윗 시대에는 전쟁은 많았지만 전쟁을 할 때마다 이겼죠. 하나님이 이길 수 있는 방법들을 지도해 주셨고 그것에 순종할 때 다윗은 승승장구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의 몇 가지 죄들이 있긴 하지만 그 죄들을 다윗은 회개했고 또 자신이 감당해야 될 그 결과들은 또 묵묵히 감당을 했습니다. 솔로몬은 40년 동안 전쟁이 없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도 짓고 또 궁궐도 짓고 그런 일들을 하면서 그리고 지혜로운 왕으로 백성 가운데 또는 열방 가운데 이름을 떨친 나라도 부강했고 뭐 이런 좋은 점들이 많이 기억이 나긴 하지만 사실 솔로몬은 초기에도 그리고 뒤로 갈수록 점점 더 죄를 짓는 일들이 많아졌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할 때 어느 부분을 보느냐에 따라서 아마 가장 좋은 시대를 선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솔로몬 이후에 솔로몬이 사실 결혼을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예. 의자왕도 솔로몬 앞에서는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자신의 지혜를 너무나 교만하게 자랑스러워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런지 그 평화를 위하여 정략 결혼을 많이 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방 여인들이 그들의 신들을 데려왔고 솔로몬은 그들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이방 신들을 같이 섬기기도 하고 또 그 수많은 토목, 건축 이런 것들 때문에 백성들은 세금을 점점 더 많이 내게 되고 공사로 피곤해지기도 하고 이런 여러 상황들이 이제 안 좋아지는 것들이 나옵니다. 솔로몬 이후에는 나라가 둘로 나눠지죠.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하는 한 나라, 그리고 르호보암으로부터 시작하는 한 나라입니다. 여로보암은 북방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10개 정도의 지파를 다스리는 큰 땅덩어리를 차지하게 됐죠. 르호보암은 다윗과 솔로몬이 나온, 그리고 그 다음 왕들도 다 여기에서 나왔죠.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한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나라 이름도 흔히 우리가 남방 유다라고 부르게 됩니다. 하지만 유다 지파만 있었던 건 아니죠. 신기하게도 사울이 속해 있었던 베냐민도 남방 유다에 속하고요. 레위인들은 사실 이스라엘의 전 지역에 흩어져 살도록 되어 있었지만 여로보암이 이방 우상 숭배를 적극 권장하는 바람에 오히려 레위인들은 적극적으로 유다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그 인구를 차지했던 지파는 유다, 베냐민, 레위 지파가 아니었을까. 하지만 이렇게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로 나누어진 이 두 나라는 결국 다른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죠. 먼저 북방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BC 722년경에 나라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남방 유다는 북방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도 제대로 된 교훈을 얻지 못하고 그들처럼 같은 죄에 빠지면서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게 되죠. 재미있는 거는 이 나라가 지속된 기간은 이렇게 계산이 되거든요. 그런데도 여로보암부터 호세아까지 20명의 왕이 있었다는 것. 208년 동안 20명이었으면 평균 2년 2점 몇 개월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그리고 남방 유다의 왕들도 340년 동안 20여 명이 됐습니다. 사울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시드기야가 있어서 나라가 망할 때까지를 계산을 해도 사실 조선왕조 500년만큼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참 나라가 하나 세워져서 그것을 몇백 년씩 유지한다는 게 새삼 대단한 일이구나라는 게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자, 이제 두 사람으로 시작된 두 나라를 왕들의 이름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
예, 여로보암 다음에 뒤에 1이라는 숫자가 있는 거는 나중에 여로보암이라는 또 다른 왕이 등장하기 때문에 처음에 있었던 왕을 여로보암 1세라고, 그리고 나중에 등장하는 왕을 여로보암 2세로 해서 구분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두 나라가 두 왕에 의해서 각각 시작하게 되는데, 르호보암으로 시작하는 나라는 우리가 남방 유다, 여로보암 1세로 시작하는 나라는 북방 이스라엘입니다. 그냥 조금 더 짧게 얘기를 해서 남유다, 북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르호보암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다윗의 족보가 계속 왕들로 이어집니다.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이렇게 쭉 연결되고 있는데요. 북방 이스라엘의 이 왕들의 계보는 한 줄로 나와 있질 않죠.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이동하는 거는 한 집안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는 거는 집안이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물론 색깔로도 제가 표시를 해놓긴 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이 자기 아들 나답까지는 왕위를 물려줬지만 나답은 다른 그 집안 사람한테 왕위를 빼앗긴 거죠. 바아사는 자기 아들까지는 왕이 되도록 했지만 또다시 이렇게 왕의 집안이 바뀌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특별하게 기억하시는 이름이 있다면 아마도 여로보암과 아합이 아닐까 싶어요. 그죠? 아합은 이 북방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악한 것으로 이렇게 이름을 떨치는 그런 왕입니다. 그래서 아합이 유명하죠. 그리고 아합의 부인도 유명하죠. 이름 혹시 기억하시나요? 예, 이세벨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신기한 일이 있었던 것이 대대로 남방 유다와 북방 이스라엘은 대체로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전쟁도 많이 하고. 그런데 이 아합 왕의 시대, 가장 악했던 이 아합 왕의 시대에 남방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그와 화친하는 정책을 하게 됩니다. 신기한 거는 그냥 뭐 그래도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합은 하나님께 그렇게 악하다고 평가를 받는 사람인데 여호사밧은 선한 왕으로 알려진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도 하고 그랬는데 이 두 왕이 친해졌단 말이에요. 참 세상사는 알 수가 없어요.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그 다음 왕이 됐다가 아합의 또 다른 아들 요람이 왕이 됩니다. 그리고 아합에게는 딸이 있었는데 이름이 아달랴였어요. 이 아달랴, 아합의 딸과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결혼을 합니다. 네, 제 옆에 있는 사람이 하는 말 들으셨나요? 추임새 미쳐 이렇게 <laughs> 얘기했습니다. 정말 예, 미치고 활짝 뛸 노릇이네요. 아달랴와 여호람이 결혼을 했어요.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합은 이세벨과 결혼을 해서 더 악해지고 그 다음에 자녀들도 다 악한 자녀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집안을 끝내시기로 합니다. 이 집안을 끝내는 일을 한 역할을 한 것이 그 다음 왕 예후예요.
근데 예후가 이 요람을 처치할 때, 이 요람, 북방 이스라엘의 왕만 처리를 한 것이 아니라 남방 유다의 아하시야까지도 죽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아달랴의 아들이 죽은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어머니가 얼마나 슬프고 그런 중에도 또 이 나라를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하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이 아달랴는 아하시야의 모든 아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여호람에게 남겨져 있던 아들들과 아하시야의 자녀를 다 죽입니다.
아들이야.
예, 아달랴가. 그리고 자신이 왕이 됐죠. 그래서 그 다음 왕 요아스가 등장할 때까지 무려 7년 동안을 아합의 딸 아달랴, 자기 아들이 죽었을 때 그 밑에 다윗의 자손을 싹 다 죽인 아달랴가 이 유다를 7년을 다스린 거예요. 엄청난 역사입니다. 그리고 요아스가 이 아하시야의 자녀 중에서 갓난아기였던 요아스만 친척에 의해서 구출을 받고 성전에 숨겨져서 이제 길러지는 역사가 있었죠. 그래서 7년 후에 하나님께서 이 요아스가 어리지만 왕으로 설 수 있게 하시고 다시 이렇게 다윗의 족보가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후는 무려 이 집안에서 5명의 왕이 났어요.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생각할 때 엄청난, 그죠? 숫자의 왕이 태어난 것입니다. 하지만 5번째 왕은 자기 아들에게 왕위를 주지 못하고 다른 왕들에게 또다시 빼앗기고 왕위를 빼앗기고 집안이 바뀌는 이런 역사가 다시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북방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은 호세아예요. 이 호세아는 선지자 호세아가 아닙니다. 예, 성경에는 하도 동명이인, 동명삼인이 많아가지고 여러분이 구별을 좀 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마지막 왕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가 남방 유다로 봤을 때는 아하스 왕이 다스리던 시기예요. 그리고 아하스 이후에도 다윗의 자손, 다윗의 족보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요시야. 예, 이렇게 이어지는데 요시야 다음에는 좀 복잡해져요. 사실 여러분이 이 중에 이름을 보면서 이 사람은 이랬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실까요? 단순하게라도. 요아스. 혹시 또 이 중에서 이 사람은 이랬던 게 기억이 나 이런 사람들이 누가 있나요? 뭐 우리나라 왕들도 사실 저도 세종대왕 빼고는 사실 다 헷갈리는 것 같은데. <laughs> 예, 이런 것들을 그냥 다 지나가고 오늘처럼 하고 끝나면은 좀 아쉬울 것 같아서 다음 주에도 이제 왕들의 이야기를 좀 더 해볼 건데요. 일단 히스기야가 선한 왕이었죠. 예. 열심히 선하게 일을 하다가 하나님이 너 이제 죽어라 그랬더니 아우, 도저히 그렇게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펑펑 울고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이 15년 더 살게 해줬던 그 왕이 이제 히스기야죠. 그리고 유다 역사의 마지막 그래도 선한 왕이었다라고 불릴 수 있는 왕은 요시야 왕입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그랬던 왕이죠. 하지만 요시야의 아들들은 아버지의 그 선한 영향력을 그닥 받지 못한 것 같아요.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가 그 다음 왕이 됐다가 여호야김이 됐다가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됐다가 시드기야가 요시야의 아들이겠죠? 줄로 봤을 때 마지막 유다의 왕이 됩니다. 통치 기간이 그렇게 길지를 않아요. 이름은 많지만. 그리고 이 시드기야 왕 때 결국 유다라는 나라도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끝나버리게 됩니다. 제가 한 번 더 클릭을 하면은 아주 미세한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 미세한 변화가 무엇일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말씀하실 시간 5초 드릴게요. 자, 음소거 <laughs> 하시고.
색깔이 바뀌었어요.
아, 네, 찾았네요. 색깔이 바뀐 이름들이 있죠. 아까 좀 아까까지는 다 이름이 하얀색이었는데 노란색 이름들이 생겼습니다. 오른쪽 북방 이스라엘에는 노란색 이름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힌트죠, 이게. 그렇다면 네, 노란색 이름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여호와 보시기에 옳게 행하였으나.
그죠? 그래도 선한 왕이다라는 평가들을 받은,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다 완벽했던 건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호사밧은 참 선한 왕으로 평가를 받지만 기가 막히게도 북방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아합 왕과 친교를 맺었잖아요. 아들은 또 이렇게 결혼도 시키고, 요아스도 개혁을 했지만 나중에 실패하는 장면들도 있기는 합니다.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다 실패도 하고 죄를 짓는 장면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왕들은 이 정도면 그래도 선한 왕이다라는 평가를 받는 그 정도의 왕이에요. 자, 그렇다면 남방 유다의 왕들 중에서 노란색이 많습니까? 하얀색이 많습니까? 남방 유다의 왕이라 할지라도 선한 왕보다 그렇지 못한 왕이 더 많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달랴가 왕위를 빼앗아서 위험했던 그런 날들이 있었던 것뿐만이 아니라 그렇지 않은 다윗의 후손으로 이어지는 이 족보라 할지라도 얼마나 많은 그 위기와 위험 요소들을 가지고 이 족보가 이어졌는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왕들의 이야기는 열왕기상, 열왕기하, 열왕기서라고 부르는 책들과 또 아마도 에스라가 적었다라고 이제 생각되어지는 역대상, 역대하라는 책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열왕기의 기록과 역대기의 기록이 완전하게 일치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쓰여져 있는 내용도 있지만 열왕기에만 적혀 있는 내용도 있고 역대기에만 적혀 있는 내용도 있습니다. 마치 사복음서가 그랬던 것처럼 비슷합니다. 그래서 두 책을 같이 보시면은 어떤 부분에는 예를 들어서 열왕기에는 설명되지 않았던, 그래서 왜 이렇게 됐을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역대기의 같은 부분, 같은 시대를 읽으면은 좀 더 이해가 잘 되도록 해준 부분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같은 왕들에 대한 이야기지만 열왕기와 역대기를 같이 보면은 도움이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역대기에는 사실 북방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는 그냥 필요에 의해서 적어 놓았다라는 느낌 정도. 그러니까 중점을 유다에 놓고 적은 책입니다. 에스라는 포로 생활 이후에 백성들을 가르쳤던 학자였잖아요. 포로 생활을 하면서 그들의 어떤 혈통을 유지하고자 했던 노력들은 있었지만 사실 70년 동안 잊어버린 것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것들을 다시 생각나게 해주고 가르쳐주기 위해서 쓰여진 책이 역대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미 없어진 북방 이스라엘에 대한 역사는 필요에 의해서만 이제 사용을 하고 중점적인 거는 유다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짧게 끝납니다. 성경은 족보를 이어가는 역사라고 우리는 계속 이 문장을 보고 있죠. 다윗으로부터 메시아까지 이어질 족보를 망가뜨리려는 사탄의 집요한 시도들이 이제 오늘 간단하게 본 부분에서도 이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도 그 선하지 못하고 악했던 왕들의 이름을 계속 족보에 두고도 하나님은 그 메시아까지 이어지는 족보를 계속 복구하고 또 이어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사람으로는 도저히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런 족보가 하나님의 주관하심과 개입하심으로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이나, 아니 한 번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 한 두 번 정도는 또는 세 번 정도는 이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하고요. 모든 왕들을 다루지는 못하겠지만 이제 몇 부분이라도 좀 더 같이 살펴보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자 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 주 공부는 이렇게 간단하게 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는 다시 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수백 년의 왕들의 역사가 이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참으로 믿을만하고 충실한 아버지의 백성들은 지금뿐 아니라 이 세상 역사 어느 때나 너무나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불안불안하고 위기가 많은 이 역사 속에서도 아버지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온전히 이어가시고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항상 감사할 수 있고 그 역사를 기억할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